안녕하십니까. 포스코건설 이훈입니다. 신안산선 사업의 BIM 및 가상시공 활용 사례를 사업 개요, 수행 배경 및 현황, 활용 사례와 효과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안산선 사업은 안산에서 광명을 지나 여의도까지, 송산에서 광명까지 연결하는 총 연장 44.7km, 정거장 15개소 및 차량기지 1개소의 복선전철 건설 사업입니다. 신안산선은 지하 70m의 대심도 수직 터널형 정거장과 고속 엘리베이터로 연결되는 건물형 출입구로 계획하여 철도 이용자의 쾌적성 확보 및 도로 개척 공사를 최소화하였습니다. 국내 최초 대심도 터널 정거장에 대한 설계 품질을 향상하고 복합 공종 간 인터페이스 해결 및 가상 시공으로 정밀 시공 계획을 수립하여 시공 및 안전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BIM과 가상 시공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설계 단계부터 전 공종에 BIM을 적용한 설계와 4D 공정 시뮬레이션 및 가상 시공으로 시공 계획을 최적화하고 스마트 툴 기술과 BIM 자동화 기술을 활용하여 시공 단계로 활용 확대 및 시공성 향상을 목표로 추진하였습니다. 수행 범위는 LOD 350 수준의 실시 설계 단계 BIM과 정거장 및 단계별 공사 구간에 대한 4D 공정 시뮬레이션, 복잡 고난도 공사 구간에 대한 가상 시공을 수행하고 3D 스캐너 등 스마트 툴 기술로 확보한 고정밀 데이터를 설계 및 시공에 활용하였습니다. BIM은 2019년 5월 설계 착수 단계부터 현재까지 28개월간 설계, 시공, BIM팀 간 협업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BIM 수행 영상과 함께 활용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BIM 수행 결과를 노선 현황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체 사업 구간의 원지역 및 지층면을 3D화하고 송산 차량기지 종합관리동의 12개 건물동, 구내 도로 및 지하 유틸리티를 BIM으로 구현하고 입출고선, 해안도로 및 시와 고가철도에도 적용하였습니다. 본선 구간은 한양대 정거장을 시작으로 여의도까지 정거장 15개소, 주 부출입구 22개소, 환기구를 포함한 수직구 31개소와 복선, 단선, 확폭터널 등 22개 터널 타입별 구조물 모델을 작성하고 신호, 통신 등 E&M 전공종에 BIM을 적용하였습니다.
구축된 3D 모델을 대심도 터널 정거장 설계에 활용함으로써 기존 2D 도면에서는 확인하기 어려운 구조물 변화 구간에 대한 상세도 작성 및 공종 간 시공 인터페이스를 수행함으로써 시공성을 고려한 설계를 수행하였습니다. BIM과 함께 드론, 3D 스캐너 등 스마트 툴을 활용하여 인접 건물 및 매설물 현황에 대한 고정밀 데이터를 확보하여 이격 거리 및 시공간섭 여부를 체크하였습니다. 지하 매설물 현황을 3D로 구현하여 지하 안전 영향평가 및 지장물 이설 공정계획 수립에 활용하였습니다. 전공종 BIM 설계를 통해 기존의 표준도 기반의 정형화된 설계 수준을 시공 상세도 수준으로 상세화하고 도면 오류 및 누락사항을 보완함으로써 설계 품질을 향상하였습니다. 2D 도면에서 확인하기 어려운 터널 곡선부 시설물의 건축 한계 저촉 여부를 BIM으로 검증하여 열차 운행 안전을 확보하였습니다.
국내 최초 철도 전 구간, 전 공정에 대한 BIM 설계로 설계 현황 및 이슈 사항을 BIM으로 공유하고 설계 시공 간 인터페이스 및 협의 결과를 BIM으로 관리하여 분야 간 인터페이스 효율을 향상하였습니다. BIM 결과를 설계에 반영하고 활용 성과를 분석하였습니다. 정거장별, 오류 유형별 설계 활용 실적을 분석하고 실질적인 시공 영향도 분석을 위하여 추가 원가, 공기, 안전 등 6개 항목으로 평가 지표를 수립하고 BIM 영향도를 정량적으로 분석하였습니다. 분석 결과 재시공 및 추가 원가 방지에 영향이 높은 것으로 분석되었고, 안전 및 민원 관련 분야는 추가적으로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방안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BIM을 활용한 가상시공 및 공정 시뮬레이션 대표 사례, 죄송합니다. 설계 단계에서 BIM을 활용한 사례로는 터널 타입별 곡선부 건축한계 검증, 지하 유틸리티와 E&M 설비 간 인터페이스, 각 기계실 내 설치 및 유지보수 공간을 검토하고 최신 현황이 반영된 BIM으로 인허가 업무 및 인접 시설물과의 간섭 체크, 기존 현황에 대한 역설계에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BIM에서 산출한 수량과 설계 수량을 비교 분석하여 설계 정확도를 향상하였습니다. BIM 설계를 진행하면서 철도 BIM 라이브러리를 확보하고 국가철도공단 CWBS를 활용한 분류체계를 적용함으로써 시공 단계 활용 기반 마련 및 철도 분야 BIM 수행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BIM 자동화로 신속 정확한 3D 데이터를 생성하고 시공 단계로 활용 범위를 확대하였습니다. 구축된 BIM 데이터와 VR 가상 현장을 구현하여 시설물 현황을 검토하고 설계와 동일한 정거장 구조물을 3D 프린트 모형으로 제작하여 참여자 간 시공 이해도 향상 및 민원 업무에 활용하였습니다.
추가로 AR 기술과 결합하여 모바일 기기를 활용한 스마트 시공관리 기술 개발에도 BIM 데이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BIM을 활용한 가상시공 및 공정 시뮬레이션 대표 사례 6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열차 운행선 인접공사인 영등포 정거장 환승육교 가상시공입니다. 환승육교는 도심의 협소한 작업장에서 기존 고가도로와 전차선 사이의 구조물을 설치하는 공사로 공법 검증 및 안전 위험 요소를 사전에 검토하기 위하여 가상시공을 활용하였습니다. 먼저 드론 및 광대역 3D 스캐너로 인접 구조물 현황 데이터를 확보하여 BIM에 반영하고 가상시공을 통해 기존 전차선과의 간섭 해결, 구조물 조리 및 거치공법 개선, 장비 용량 및 인접건물 이격거리 등을 검토하여 계획된 공법을 현장 상황에 맞게 최적화하고 공사 중 예상되는 전도사고, 열차 운행 장애 등 안전 리스크를 제거하여 추가 원가 및 공기 지연을 방지하였습니다. 다음은 수직구를 통한 자재 반입 가상시공입니다. 당초 궤도 자재는 수직구 내 가시설인 카 리프트를 철거하고 반입하는 계획이었으나 가시설 미철거 상태로 반입하는 대안을 가상시공을 통해 발굴하고 터널 내 횡갱구간 운반 시 구조물과의 여유거리 확인 및 장비 사양을 검토하여 후속 공정 착수 1개월 단축하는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다음은 광명정거장의 단계별 복공 구간에 대한 교통처리 시뮬레이션입니다. 공사 구간에 대한 드론 측량과 교통관리계획도를 BIM으로 구현하여 차종별 회전 반경을 적용한 시뮬레이션으로 작업 구간 저촉 여부 및 통행 간섭을 검토하여 대형 차량 간섭 구간을 발견하고 교통 차단 계획에 반영하였습니다. 다음은 환기구를 통해 터널 작업장으로 장비 진출입 시 장비와 가시설과의 근접거리 체크 및 운행 경로를 시뮬레이션하여 장비 운행 동선을 확보한 가시설 설계를 수행하였습니다. BIM 4D로 공정 시각화 및 공정 오류를 제거한 사례입니다. 차량기지 인입선 개착박스 구간은 신설 구조물과 기존 하수박스 교차 및 154K 송전선로, 열 배관 등 9종의 간섭 지장물을 이설 및 철거하는 공사입니다. 공사 구간에 대한 드론 측량과 GPR로 탐지한 매설물 현황을 BIM으로 구현하여 공정 시뮬레이션을 수행하였습니다. 구조물 공사 단계별 간섭 지장물 현황을 시각적으로 파악하고 지장물 이설 누락 공정을 검토하여 공기 50개월의 적정성을 검증하였습니다. 다음은 정거장 공정 시뮬레이션 사례입니다. 여의도 정거장, 구로 디지털 단지 정거장 등 주요 환승 정거장에 대해 각 공정별 BIM 데이터를 통합하고 예정 공정표 기준으로 공정 시뮬레이션을 수행하여 공정 시각화 및 상세 공정계획 수립에 활용하였습니다.
신안산선의 28개월간 BIM 협업 및 활용 경험을 바탕으로 인프라 분야 스마트 건설 기술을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